아, 반갑습니다. 윌스입니다. 영어 원서 읽기 어, 여섯 번째 작품 Carmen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자, 열한 개 문장 준비했고요. 자, 한 문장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the man replied, "The guard changes at noon and he will be here then." 아, 그 남자가 대답을 했습니다. 자, 경비병들이 아, 정오쯤에 아, 교대를 합니다. 그리고 아, 그때쯤이면 그가 이곳에 있을 겁니다. Number two, you can wait until then. Thank you, she said. 아, 그때까지 당신은 기다릴 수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녀가 말했습니다. Number three, while she waited, she heard the sound of whistle. 아, 그녀가 기다린 동안 그녀는 자, 호루라기 소리를 들었습니다. Number four, it came from the cigarette factory. 자, 그것은 아, 담배 공장에서 나는 소리였습니다. Number five, this meant it was lunch time for the workers. 자, 이것은 자, 근로자들에게 점심시간을, 점심시간임을 의미했습니다. Number six, all the women came out of the factory and went to the square to eat their lunches. 아, 모든 여자들이 자, 공장으로부터 나왔고 그리고는 점심을 먹으러 광장으로 갔습니다. Number seven, Carmen was one of those women. 자, 칼멘도 그러한 여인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Number eight, there is no way to describe her. 어, 그녀를 자, 묘사할 만한 방법은 없습니다. Number nine, she was a gypsy girl who entrapped every man with her charm. 그녀는 자, 그녀의 매력으로 모든 남자들을 사로잡는 집시 여자였습니다. Number ten, she was beautiful and magical. 자, 그녀는 아름답고 자, 마법과도 같았습니다. Number eleven, she loved passionately, but she became bored easily. 자, 그녀는 열정적으로 사랑을 했지만 그러나 자, 쉽사리 지루해졌습니다. 자, 이런 내용의 글입니다. 자, 그리고 어, 몇 가지 살펴보면 어, 첫 번째는 자, to부정사 보겠습니다. 육 번 보면 자, to eat to부정사죠. to부정사 앞에 오다나 가다가 나오면 대부분은 오다 가다를 꾸며줍니다. 목적이죠. 자, 식사하러 갔다. 자, 그리고 팔 번도 마찬가지 to부정사 형태입니다. To describe to부정사고요. 자, 거의 공식처럼 to부정사 앞에 방법을 뜻하는 way가 나오면 to부정사 way를 꾸며줍니다. 그녀, 그녀를 묘사할 방법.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 번인데요. 자, 문장에 who가 나오면 꼭 관계대명사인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에 사람이 나오죠. 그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뒤에서 수식해 주면 됩니다. 자, 그녀의 매력으로 모든 남자들, 자, 사로잡는 집시 여자. 자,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자, 전체적인 내용 살펴봤고요. 그리고 자, 몇 가지 표현 알아봤습니다.